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사십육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여러분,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놀라운 축복입니다. 또 기도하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다니엘 기도를 얼마나 원하셨든지 오늘 저희 강단에 올라고 하는데 막 심장이 벌렁벌렁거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성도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이 바쁘고 할 일이 많은 이 현, 현대의 이 부지런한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성전에 모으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는 것은 철저하게 성령께서 원하시는 것이구나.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도 제 마음의 설레임을 가지고 성령이 주는 강력한 감동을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기도하는 백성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반드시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노아라고 하는 사람은요, 그의 생애를 보면 늘 평생에 하늘만 보고 살았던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방주를 짓기 전에는 그는 의인이었고 당세에 완전한 자라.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온 세상이 죄악에 관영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이거 심판해서 쓸어버려야 되겠다. 하나님의 가슴에 쓰라리고 고통스러운데 누구만 바라보면? 노아만 바라보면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그는 의인이요, 그의 삶의 당세 완전한 자요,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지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에게 사명이 맡겨지니까 방주를 지으라고 했는데 방주를 짓는 동안에도 어디만 쳐다볼 수밖에 없을까요? 하늘만 볼 수밖에 없어요. 왜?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하나님 명하신 방주를 짓는. 세상으로 내려가면 사람들은 손가락질합니다. 세상에선 희망이 없어요. 위로도 없어요. 용기도 없고 배려도 없고 격려도 없어요. 오직 묵묵히 나무를 지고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하나님 명하신 방주를 짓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이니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분명히 이 방주를 통해서 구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건 하나님과 노아만 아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만 바라보는 거예요. 방주를 지어놓고도 비가 올 때까지 어디만 쳐다봤을까요? 하늘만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방주를 사용하실 때가 오실 것이다. 방주에 들어가서도 어디만 쳐다볼 수 없어, 쳐다볼 수밖에 없었을까요? 하늘만 볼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럴까요? 창문이 딱 하나 하늘 쪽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그 하늘은 바로 하나님과 통하는 것이고 하늘을 바라보는 것이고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이번 다니엘기도 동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여전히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벌어질 거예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오직 우리는 누구만 바라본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어디만 바라본다? 하늘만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늘에서 왔고, 뭐 딴 데서 오신 분들 계시는 거죠. 하늘에서 왔고 하늘을 바라고 살다가 이 땅을 떠날 때 어디로 갈까요? 믿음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는가 큰 타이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는데, 오늘 두 번째 말씀의 제목은 뭐냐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사실상 썩 그렇게 우리에게 좋지는 않아요. 부담되고 긴장되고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시험은 통과해야 돼요. 왜냐하면 시험을 통과하지 않으면 그 다음 단계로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강동교회 성도님들은 뭐 시험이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것은 알고 계시죠? 무슨 시험, 무슨 시험? 중간고사와 학기말고사인가요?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이 있고 마귀가 주는 시험이 있더라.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은 테스트라고 말하는데 이 테스트를 통과하면 능력이 있고 축복이 있고 그 다음 세계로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귀가 주는 시험은 temptation이라고 하는 유혹이더라, 함정이더라. 여기에 빠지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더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해서 그동안 약속됐던 축복의 약속을 받았고, 아담과 하와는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서 에덴이라고 하는 축복을 통째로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기도를 명령하셨고 그 기도의 명령의 이유는 무엇일까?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 절에 보면 기도를 명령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자들에게 오사, 잘라서 말씀할게요. 제자들에게 왔다는 얘기는 벌써 한번 기도하시고, 그죠? 기도하시고 나서 제자들에게 온 거예요. 근데 그 제자들이 뭘 하고 있어요? 자고 있어요.
혹시 여러분 여기서 느끼십니까? 제자들에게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 있어 달라고 분명히 말씀했는데 예수님 와서 보니까 자고 있는 그들을 보고 예수님 가슴이 어땠을까요? 어땠을까요? 좀 크게 해보세요. 가슴이 복창이 터졌어요. 아주 솔직하게 나와요. 복창이 터지는 거예요. 좀 같이 있어달라. 이게 누구의 말이에요? 메시아의 말이고 그리스도의 말이고 스승의 말이고 그와 함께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였던 예수님의 말이잖아요. 그런데 그 한 시간도 같이 깨어지 못하고 주무시고 계셨어. 그 모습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다른 제자가 아닌 누구에게? 베드로에게. 믿을 것, 제일 믿을 만한 게 누구예요? 베드로니까. 수제자라고. 모든 책임을 맡겼으니까. 그래서 우리 베드로는 저는 형님이라고 부르는데, 제가 베드로를 형님이라고 부르니까 우리 강동교회 성도들도 베드로와 하여튼간에 인척관계인 것만은 사실입니다. 믿을 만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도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말하는 거예요? 베드로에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베드로야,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예수님의 얼굴 상상되시죠? 뒤집어 말하면 있어줘야지, 깨어 있어줘야지. 내가 그렇게 간곡히 부탁하지 않았니? 사실은 명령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된다? 어제 말씀을 드릴 때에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이에요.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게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그 그리스도 메시아의 명령을 어기는 게 된단 말이죠. 그렇게 명령하시는 이유가 뭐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 기도의 목적이 뭐예요? 뭐 들지 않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는 것이. 그런데 그 다음 절에 보니까 마음에는 원이에요. 무슨 원이에요? 기도하고 싶어요. 그런데 뭐가 안 돼요? 육신이 약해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해요? 할렐루야 하면서 육신이 약하다고 기도하지 말아야 됩니까? 육신이 피곤하고 약하더라도 그 육신을 제어하고 통제하고 영이 살려면 뭐 해야 된다? 기도해야 돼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 혹시 바쁘고 피곤하고 힘들더라도 늦더라도 오셔야 되는 거예요. 오셔야 되는 거예요. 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 뒤집어 말하면 기도하지 않으면 뭐가 든다? 시험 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해야 되는 명령의 두 번째 이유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셨지만 제자들은 안타깝게도 예수님의 명령대로 하지를 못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 절인데요. 아까 읽었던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자막을 띄워주시면, 제자들에게 오사 그들이 기도하는 것을 보시고 옵니까? 자는 것을 봤어요. 뒤집어 말하면 예수님의 명령대로 기도하지를 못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십삼 절에도 보면, 사십삼 절에 보니까 바쁘네요. 네, 같이 읽어봅니다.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뭘 하더라? 또 자고 있어. 자고 있다는 얘기는 기도를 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묻습니다. 예수님이 계속해서 와서 확인해 보니 이들이 기도하지 않고 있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했는데 자고 있어요. 시험에 들까요? 안 들까요? 들어요. 들 수밖에 없어. 왜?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준비하는 것은 기도하고 있어야 되는 건데, 기도를 안 하고 있다는 얘기는 시험에 들기로 작정한 거나 마찬가지. 이건 무슨 뭐 척하면 삼천리고 쿵하면 호박 떨어지는 소리라고 뭐 척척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 안 하고 있다는 얘기는 뒤집어 말하면 시험에 들기로 작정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작정해서 기도를 하는데 어떤 사람은 시험에 들려고 작정을 해요. 뭘 안 하는 것은, 기도하지 않는 것은 시험에 들려고 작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는요, 그 문제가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차례 예배 시간에 사무엘상 칠 장에 미스바 성의 기도를 얘기했는데, 잘 전후 문맥을 살펴보면은요, 사무엘이 블레셋이 쳐들어왔기 때문에 미스바로 모이라라고 간 게 아니었어요. 사무엘이 사사가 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여서 기도하자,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겠다라고 기도회를 열었는데 그 기도회가 열린 것을 보고 블레셋이 쳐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뒤집어 말한다면 블레셋이 쳐들어오기 전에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미리 뭐 하고 있었다? 기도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온 선지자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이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쳐들어왔던 블레셋 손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주신 줄로 믿습니다. 뒤집어 말하면 우리가 기도할 때 문제가 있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면 사전에 무엇을 막을 수 있다? 문제를 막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문제가 오더라도 문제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타이밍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건져내시기 위해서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아무리 기도하려고 해도 기도의 타이밍을 잃어버립니다. 사십오 절로 사십육 절을 보면 그렇게 깨어서 기도하라고 명령하신 예수님께서 이제는 일어나 가자라고 말합니다. 기도할 시간이 아니다. 자, 사십오 절 사십육 절 있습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어라야. 기도 시간이 지나갔어요. 보라, 때가 가까이 와서 기도로 준비해서 이 문제를 뛰어넘어야 되는데 기도하지 못하고 있으니 이미 문제가 덜커덕 다가왔어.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 마음이 지금 평안하실까요? 마음이 착잡하실까요? 착잡할 수밖에 없어. 왜? 제자들에게 그렇게 깨어서 준비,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고 말했는데 여전히 졸고 계셨던 그 제자분들을 보셔야 되는 예수님의 마음은, 인자는 저들의 손에 팔려서 가게 되지만 너희는 이제 시험에 들어서 얼마나 처참한 과정을 통과해야 되느냐. 이 가슴 아픈 내 새끼들아. 그런 말은 성경에 없지만 예수님 마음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왜 그럴까요? 베드로가 기도로 깨어있지 못하여 처참하게 무너지는 장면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구 절로 칠십 절에 있습니다. 자, 베드로가요, 얼마나 무서운 상대를 만났길래 그 수제자가 무너져 내린지 한번 보세요. 자, 육십구 절로 칠십 절에 보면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베드로에게 손가락질을 했던 사람은 얼마나 무섭게 생겼습니까? 키가 얼마나 큽니까? 무엇으로 무장했습니까? 아무것도 무장하지 한 계집종이었다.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수제자라고 말하고 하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담대하게 외쳐서 참 네가 복이 있다고 칭찬받았던 그 베드로를 무너뜨린 사람은 담대한 뭐 골리앗 같은 존재가 아니었어요. 한 계집종이 와갖고 에이, 아유, 그 말 한마디에 베드로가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준비되지 않으면 생각지 못한 작은 것에도 무너집니다. 여러분, 칠십일 절로 칠십이 절에도 또 역시 베드로가 무너집니다. 앞문까지 나아가니 이번에 또 누가? 다른 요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며 베드로가 또 놀래갖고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한다니까.
또 다른, 혹시 동네북이라는 단어 아십니까? 동네북. 이놈도 치고 저놈도 치더니 영적으로 깨어서 준비되지 않으니까 그 천하의 베드로가 이 계집종의 말 한마디에 놀라서 자빠지고 저 계집종의 말 한마디에 까무러치고 난 몰라 몰른다. 여러분, 얼마나 처참한지, 준비되지 않으면, 영적으로 준비되지 아니하면 얼마나 처참하게 무너지는지 모릅니다. 칠십삼 절로 칠십사 절에도 보면 베드로가 무기력하게 무너져요. 조금 후에 또 곁에 섰던 사람이, 이름도 없어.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이번에는 저주하고 맹세하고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그랬더니 뭐가 울었어요? 참, 얼마나 가슴 아팠으면 닭이 울었겠어. 닭이 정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대단한 신앙 고백을 했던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깨어서 기도하라고 준비하라고 했지만 영적으로 준비하지 않으면요, 이놈도 건드리고 저놈도 건드리고 툭툭툭 건드리면 그 말 한마디에 이리 넘어지고 저리 넘어지고 꼬꾸라져 갖고 난 몰라, 난 아니야. 신앙도 없고 사명도 없고 직분도 없고 처참하게 꼬꾸라진. 그래서 베드로가 결국 어떤 모습이 됩니까? 처참하게 통곡을 해요. 칠십오 절 한번 볼까요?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뭐하더라? 통곡하더라. 뭐 어떻게 무슨 내용으로 통곡했을까요? 깨어서 기도하라고 주님 말씀하셨을 때 그때 뭐 해야 될 거를 기도했어야 되는 거를 갖다가 그 한 시간을 참지 못해서 졸고 엎어져 있었더니 그 시련이 다가왔을 때 감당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수제자가 처참하게 나가 떨어져서 이 꼴이 되고 말았으니 그 자신이 하염없이 비참하고 처참하여 거꾸러져서 눈물 흘리는 통곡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마귀의 공격하는 것을 보면은요, 서운한 거예요. 아담과 하와도요, 서운해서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가인도요, 서운해서 자기 동생 아벨을 머리를 쳐서 죽였습니다. 요셉의 형들도 서운해서 요셉을 죽이려고 그렇게 했었던 거예요. 출애굽기 십육 장에는 고라와 이백오십 명의 그 족장들도 모세를 왜 그렇게 죽이려고 달라든지 아십니까? 서운해서 그러는 거예요. 왜 제사장 안 시켜주냐고. 가룟 유다가 예수를 왜 팔았다고요? 서운해서 팔은 거예요.
나라는 식민지가 되어 있는데 예수님은 늘 하늘, 하늘 나라를 말하고 있으니 내 나라도 죽게 생긴 판인데 하늘나라가 무슨 소용이냐, 내 나라를 독립시켜달라. 예수님 인류의 구세주를 갖다가 자기 민족 독립시키는 어떤 그런 독립군으로 만들려고 몰아 코너로 몰았던 것이 바로 가룟 유다란 말입니다. 여러분, 이 서운함이라는 것은요, 아주 계집종처럼 무기력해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가 기도로 충분히 무장을 하고 영적으로 담대히 서면 웬만한 얘기를 해도 에이 아무것도 아니야, 소화를 시킬 수가 있어. 그런데 기도로 무장이 안 되면 그냥 옆에서 그냥 툭 던지는 말 한마디에도 가슴이 철렁 내려. 그리고 속상하고 억울하고 세상 다 끝난 것 같고, 그래갖고는 이건 뭐 산 것도 아니고 죽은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서운함이 계집종과 같아요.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때로는 남편 말 한마디에 무너지고 부인의 말 한마디에 무너지고 자식의 말 한마디에 무너지고 공동체 안에 누가 말 한마디에 서운해서 견딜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서운함의 배후에는 누가 있을까요? 반드시 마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하나님은 우리 백성을 서운하게 하신 분이 아니에요. 감사하게 하시고 은혜를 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혹시 마음에 서운함이 다가오면 어떻게 되냐면 이건 다른 사람 문제가 아니에요. 저 사람이 나를 서운하게 했지 그 사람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영적으로 무장되어 있으면 소화력이 왕성하면 그걸 갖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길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내가 영적으로 준비하지 않으면 그걸 못 이기기 때문에 내가 괴로워 죽겠는 거예요. 두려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열두 정탐꾼 가운데 열 정탐꾼이 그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도 뒤돌아가게 한 것은 뭐였을까요? 두려움이었어요. 믿음이 없어 들어가면 되는데 들어가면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등지고 모세를 등지고 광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 두려움도 내가 영적으로 담대하게 무장하면 천하가 나를 흔들어도 전혀 요동하지를 않아요. 그러나 영적으로 무장이, 기도가 부족하면 어떤 일이 누가 조금만 뭐라 그래도 어이 그런 거야. 이게 뭐냐? 영적으로 준비가 안 돼서 그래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뭐냐면 예수님도 기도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면 그때 예수께서 첫 사역하시는 거죠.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가시는데 광야로 가서 무엇을 하셨냐면 사십 일 동안에 밤낮으로 뭘 하셨어요? 금식하신 후에 주리셨다. 그 금식하시면서 뭐 하셨을까요? 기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기도와 금식 외에 이런 종류, 이 귀신의 세력을 쫓아낼 방법이 없다.
기도와 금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서운함이 다가왔을 때, 두려움이 다가왔을 때, 내가 뭐 감당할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건 영적인 문제다 싶으면 꼬꾸라지는 거예요. 엎어지는 거예요. 금식 기도하고 철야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해서 나를 먼저 채워야 돼. 내가 영적으로 무장이 돼야 이겨나갈 힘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영적으로 무장이 안 되면 조그만 것 하나에도 면역이 약하면 병이 드는 것처럼 무너질 수밖에. 예수님도 이 공생애 사역을 하기 전에 마귀의 시험을 앞두고 사십 일을 금식하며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마귀가 유혹하고 서운하게 하고 충동질하고 욕심부리게 시험을 하게 될 때에 기록되었을 때, 기록되었을 때, 기록되었을 때 말씀이 가득 차 있으니 말씀으로 물리치고 결국 귀신은 떨어져 나가고 마귀는 떨어져 나가고 천사가 수종을 들었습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사 장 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무엇을 하더라? 수종들으라. 이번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가 기도의 능력으로 무장을 하면 내 삶 속에, 우리의 공동체 속에, 가정과 사업과 직장과 우리의 자녀 속에 시험하려고 파고들었던 모든 흑암의 세력이 떨어져 나가고 하나님의 천사가 함께 하셔서 수종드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벌어지는 모든 문제의 배후에는 반드시 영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자, 기도하지 않는 백성은 상황을 보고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내 문제를 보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나한테 왜 이런 문제를 주느냐고 서운하고 원망하고 두려워하고 절망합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백성은 하나님의 눈으로 상황을 바라봅니다. 지금 나한테 있는 문제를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면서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시라 이 문제를 반드시 합력과 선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두렵지 않고 서운하지 않고 속상하지 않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뭐 하느냐, 설레이고 기대감을 가지고 아, 이걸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 강단에 올라오면서 왜 설레임을 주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강동교회를 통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이 시대에 기도하게 하시고 무엇을 주실까? 설레임이 있어요. 이 기도하는 동안 여러분의 마음속에 제가 갖는 이 설레임과 이 마음의 감동과 이 뜨겁게 떠오르는 열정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슴속에도 벌렁벌렁하게 하고 뜨겁게 하고 그 기대감을 기대했더니 그 기대가 여러분 삶 가운데 기대한 대로 채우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